왜냐하면 우리 어머니가 원래 극성스럽고 약줄 잡수시는 바람에 제가 그냥 어머니를 막 미아가에다 모셔드리고 이러는 바람에 어려서 그때 막 효자, 아, 이거 참 자랑이라 죄송한데 효자상까지 탔거든요. 아, 그런데 교회를 가서 보니까 이쁘게 그냥 한복들을 입으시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여자들이 다 나온 거예요. 그리고 노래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망신스러운지. 왜냐하면 옛날에는 몇십 년 전에는 여자들이 노래하는 거 무슨 뭐 그냥 기생놀이나 하는 걸로 이렇게 믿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야, 이거 내가 잘못 왔구나. 그런데 거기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뭐 이쁜 옷 입고 하나님께 그런가 보다. 나는 그냥 마음만 이렇게 드리면 된다 이렇게 하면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뭐야. 그거는 또 나중 문제고 진짜 제가 놀란 게 있습니다. 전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근데 미리 이 얘기를 왜 제가 하느냐면 지금은 70억 중에 제가 하나님 말씀 가장 많이 어긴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오늘 이렇게 세워주신 것은, 그래, 저는 진짜 믿어버려요. 너 죄와 허물이니 내가 씻어줄게. 저는 그 말씀을 진짜 믿어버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은혜죠, 하나님 은혜. 그래서 그때 제가 그 우리 마을에 그냥 조카 며느리 무슨 아주머니 형수들이 쫙 여자들이 한복을 예쁘게 입고 나와서 불렀던 찬양이 바로 이 주여 이 죄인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큰일 났구나, 내가 잘못 왔구나, 차라리 절을 가든지 이거 잘못 택했다. 그런데 예수님하고는 이미 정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그러니 이래도 못되고 저래도 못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교회를 오고 보니까 진짜 예수님이 요 속 마음에는 겉으로는 하나님이 좋다 했는데 속 마음에는 예수님이 더 좋아요. 그래 또 예수님한테 죄송합니다. 제가 교회 가고 보니까 목사님들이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갈팡질팡 속에서 이제 그때 그 우리 마을의 시골 교회에서 아주머니들이 예쁜 옷을 입고 나와서 이제 불렀던 노래, 이게 지금 저 주여 이 죄인이 이 찬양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분들이 죄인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제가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느 누가 무슨 흉악한 행동을 했어도 정죄를 하지도 못하고 제 행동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아시는 찬양이니까 다 같이 이제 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아쉬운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혼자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광대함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하지 못했다고. 예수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의지할 곳 없는 이곳 위로받기 원합니다. 이 죄인의 애통함을 예수께서 들으셨네. 못자국 난 사랑의 손 나를 어루만지셨네. 예수여, 이 죄인은 다시 눈물 흘립니다. 오래두여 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어요. 내 모든 죄 무거운 짐 이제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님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예수여, 이 죄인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을 주를 위해 하십니다. 주를 위해 하십니다. 아멘.